Good morning. 조식 먹자, 조식. 오, 조식 나쁘지 않은데? Hi. 조식. Thank you. 와, 이번 여행에서 조식 처음 먹는다. 아무튼 조식 먹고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저기 정글로 혼자 들어가서 트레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저거 투어하느라 정글을 한 번도 못 둘러봐가지고 오늘 좀 어떻게 생겼는지 봐봐야겠어. Can I stay one more night? 정글 가기 좋은 날씨구만. 가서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먹을 것 좀 사가야겠다. 빵 같은 거. 일단 이거 두 개? 여기서 일 링깃 내고 보트 타고 넘어가야 돼. Can I go to other side? 어, 뭐야, 나 혼자만 태우고 가네 그냥? 네, 얼마 걸리진 않아요. 바로 한 일 분 뒤면 도착. 여기, 여기서 내립니다. 여기 바로 앞에. Thank you. 아, 여기도 식당이랑 숙소 이런 게 있나 보네. 음, 뭐가 뭔지 모르겠군. 오씨, 깜짝이야. 정글은 우리의 자연 유산이다. 뭐가 중간중간에 많이 써있네. 아, 원숭이한테 먹이주지 말라고? 오케이. 길을 생각보다 잘 정비해놨어. 아니네. 어쨌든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오씨, 뭐야 뭐야 씨. 아무튼 점점 더 들어갑니다, 안으로. 오, 살짝 살짝 이런 거 정글 느낌. 모기가 벌써. 근데 이 길을 어디까지 깔아놓은 거지? 엄청 고생하셨겠네. 와, 근데 길은 진짜 예쁘다. 이 나무는 무슨, 와, 뿌리 보소. 여기 무슨 거목이 쓰러져 있어. 이게 일 초도 쉬면 안 돼요. 잠깐이라도 쉬면 모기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이거 여기가 일단 엄청 습해가지고 땀이 어 미쳤어. 와, 이거 개미 뭐야. 다큐 보는 것 같아, 다큐. 그래, 이게 정글이지. 이제 점점 더 뭔가 정글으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그 데크길도 사라졌고. 오씨, 오, 나무 큰 거 봐. 잡고 내려가라고 밧줄을 해놨네. 여기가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밧줄 해놓은 것 같은데. 어. 점점 가기 빡세진다. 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없냐? 쉴만한 곳이 없어 중간에. 오, 갑자기 제대로 된 갑자기 제대로 된 길이 나왔어. 뭐야, 이쪽으로 오는 길도 있나 보구나. 여긴 어디서 올라오는 거지? 아, 물 좀 먹고 가야겠다. 도저히 안 되겠어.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해야지. 이게 뭔가 목표점 없이 걸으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저리 가! 아, 씨, 저리 가라고, 씨. 넌 뒤졌다, 진짜로.
아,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네. 깔끔하네, 깔끔해. 와, 드디어 평지야. 와, 의자도 있어 여기. 여기서 쉬다 가야겠다. 다시 가자. 저기 뭔가 view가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다 나무랑 숲밖에 없다. 개미인 것 같은데 빵댕이가 엄청 큰데 얘는? 이게 언제 쉬는 데가 나올지 몰라서 나올 때마다 쉬어줘야 돼. 여기는 좀 빡센데? 야, 이거 나와봐. 야, 이거 나와봐. 아우 씨. 야, 얘네들은 누가 봐도 독버섯인가 보다. 색깔이 비비드해버려 아주. 아, 이 길이 또. 아, 아, 따가 씨. 가시. 아, 가시나무였네. 몸통 두께가 어떻게 이렇냐? 어, 뭐야. 분분 뭐라 써져 있냐? 분, 분분 타빈? 타빙? 분분 타빙을 향해 고. 깨르륵 붐붐붐 깨르륵 붐붐붐 붐붐바. 와, 진짜 대박적 나무 찾았다. 이 미친놈인데 이거는? 광각에도 당기지도 않아 얘는. 얘는 진짜 한 몇만 살 넘었겠는데? 뭐야, 위에 집 같은 게 있다. 가보자. 붐붐붐 내 심장이 뛰네. 어, 이거 세레머니 춤으로 춰야겠다. 붐붐 빈탕인가 뭔가 거기 맞으면. 어, 맞네. 붐붐 타빙. 뭐 하는 데야 여기? 여기 잠깐 쉬어가는 공간인가? 딱 나의 세레머니 댄스를 위한 공간이구만. 붐붐 타빙 심장이 뛰네. 깨르륵 붐붐붐 깨르륵 붐붐붐 붐붐붐. 좋았다. 저는 이제 여기서 밥 먹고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두 시 반인데 지금 돌아가야 딱 해지기 전에 도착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여기가 아까 출발한 마을 쪽이고 이렇게까지 왔는데 이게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이렇게 오는 게. 근데 아직 엄청 넓어요. 크기가 엄청 넓어가지고 진짜 한 이 정도밖에 못 왔어 아직. 분분 타빙 바이. 아, 어디 보트 한 대 안 지나가나? 히치하이킹 하고 싶다. 와, 여기 아까 올 때 봤었나? 뿌리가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 무슨 촉수같이 생겼어 뿌리가. 와, 씨. 아니, 보트 소리가 들리는데 저기 아래까지 내려갈 수가 없어. 내려가는 길이 없어. 저도 태워줘요. 아씨, 길 잃었다. 다시 돌아가 보자. 뭐지, 여기 맞았는데? 이 길 맞는데? 왜 길이 없냐? 이건가? 아, 이거다, 밧줄. 와, 씨. 여기였구나. 야야야야, 나도 좀 지나가자 얘들아. 밧줄 없었으면 못 찾았다 이거. 이게 이 길이 저 길 같고 저 길이 이 길 같고 그래가지고 좀만 방심하면 바로 다른 길로 가요.
있어요. 어, 좀 지금 원, 원기 회복했습니다. 계속 노래 들으면서 가야겠다. 제 아는 유튜버 형 중에 차박차박 형이 왜 이렇게 맨날 트레킹하면서 춤을 저렇게 흔들어 제낄까 맨날 생각했었는데 이제야 그 이유를 알겠어. 이게 힘이 나네 좀. 그 분분 타빙에서 벌써 이 점 이 킬로미터 나왔다. 어, 여기로 한번 가봐야겠다. 여기가 아까 안 가본 길이거든요? 강가 있는 곳? 아 뭐야, 여기가 사람 겁나 많네. 아 여기가, 아, 여기를 와서, 여기를 왔었어야 되는데, 씨. 완전 신기하게 생겼는데 여기? 프라이빗 강이야, 프라이빗 강. 나도 발 좀 담가야겠다 가서. 어, 송사리 같은 애들이 떠다니네. 어 시원해. 아, 여길 먼저 왔으면 그냥 여기서 쭉 있었을 텐데. 뭐야, 보트가 여기까지 들어오네? 저 사람들 어디 가니? 여기도 무슨 투어 코스인가 본데? 아, 여기가 무슨 피크닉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던데 그거 하는 데인가 보다. 피크닉 하는 데인가 보다. 와, 송사리 겁나 많네 진짜. 혹시 몰라서 빵 하나 안 먹고 있었는데 배고프다 갑자기. 먹어야겠다 이제. 아, 짧았지만 힐링 좋았다. 와, 드디어 바뀌다. 숙소 가서 누우면 바로 뻗겠다 이거. 속세다 속세. 분분이란 게 하이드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약간 대피소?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여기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 어, 여기 오니까 마음이 편하냐? 눈이 막 감긴다 피곤해가지고. 아, 이거 원샷하고 가야겠다. 아, 너무 시원하다. Thank you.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고 가겠어. 아, 너무 더위 먹었어 지금. 라임. 와, 이거 아이스크림 일 점 이밖에 안 하네. 일 점 이면 한국 돈으로 한 삼백 원 정도? 거의 약간 옛날에 문구점에서 먹던 수준의 가격이네. 일단은 저는 수영장 가서 수영 좀 하다가 숙소에서 좀 쉬고 다시 나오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롭구만. 오늘은 고기 같은 걸 좀 구워 먹고 싶은데 저기는 일단 자리가 없고. 와, 저기 뭔데 사람 꽉 찼냐? 여기랑 여기만 지금 장사가 잘 되거든요? 다른 데는 손님이 없어. 자리 있다. 오, 사테 빨리 나왔네. 이거 사테랑 그 똠양꿍 시켰습니다. 이게 아쉬운 게 여기 가게에서는 맥주를 안 팔아가지고 맥주를 못 먹는 게 아쉽다. 사테는 역시 맛없을 수가 없다. 배고파서 똠양 나오기도 전에 다 먹어버렸네. 똠양 나왔습니다. 똠양.
와, 강바람 시원하다. 어, 뜨거워. 지금 바로 앞에서 사테 불 붙이고 있거든요. 저거 사테 할 때 저렇게 기름을 확 뿌려가지고 센 불에 구운 다음에 저렇게 바람으로 식혀주더라고요. 사람 많아지네. 빨리 먹고 비켜줘야겠다. 아, 잘 먹었다. 오랜만에 국물 있는 거에 밥 먹으니까 맛있네. 내가 먹던 자리 바로 찾다. 오, 뭐야, 하늘 보소. 핑크색 하늘? 친구들 축구하네. 유튜브, 유튜브.
Oh, video, video.
유튜브, 유튜브.
YouTube.
야, 유튜브.
Bye.
와.
Nama YouTube apa? Nama YouTube apa?
야.
Nama YouTube apa?
응? 너 뭐냐? 너 뭐해 여기서? 어제랑 오늘에 걸쳐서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열대우림이라는 타만 네가라를 여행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여기. 진짜 약간 완전 뭐 생기기 전 초창기 빠이 느낌? 그냥 딱 배낭여행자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곳이에요. 아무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 멘트 하자 같이. Bye 해줘, bye. Bye. 야, 어디가? 야! 야, 같이 해!